네, 첫 소식은 민물 소식입니다. 민물 제작위원님이시죠? 어신 김철규 통신원 연결해서 자세한 소식 알아볼게요. 네, 이천이십 년 새해가 밝았습니다. 새해 복, 어복 많이 받으세요, 어신님.
네, 저도 많이 받을 테니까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하고 또 우리 쩡 아나운서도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.
<laughs> 네. 네, 감사합니다. 이번에는 어디 소식 전해주실 건가요?
예, 이번에는 좀 멀리 내려왔습니다. 해마다 겨울이 되면 어, 멀리 해남, 또 진도, 또 고흥 이쪽으로 다니게 되는데요.
오. 네.
근데 올해는 유난스럽게, 올해가 아니라 벌써 작년이 되겠네요. 예, <laughs> 유난스럽게 이제 춥지가 않아서 중부지방에서도 오랫동안 물낚시를 했고요.
네. 네.
그래서 이제, 어, 이제 월, 연말이라서 이쪽에 왔는데, 이 방송이 나갈 때가 이제 신년이니까 신년 기준으로 <laughs> 말씀드리겠습니다.
네. 네, 알겠습니다.
예, 그런데 지금, 예.
그렇다면 전남 해남 다녀오셨다는 말씀이시죠?
예, 해남에 있는 오호재라는 곳인데요.
네.
이 전라도 지방에는 이제 저수지라는 말보다는 거의 제라는 옛날 지명대로 그런 식으로 이름이 붙습니다.
네. 오.
그런데 여기도 십만 평이나 되는 큰 저수지인데도 어, 제라고 붙여서 오호재 이렇게 됩니다.
네. 음. 어, 그렇군요. 오호재. 오늘 오호재 소식 전해주신다고 하셨는데 지금도 현재 전남권에 계신 거죠?
네, 지금 진도에 있는데요. 여기 저 어락 촬영하시는 거 유홍상 프로님하고 <laughs> 같이 여기 진도 들어왔는데 저분하고 다니면 안 돼요.
네. 아, 네.
저분하고 다니면 이 비바람을 몰고 다니고 아이고 진짜 한겨울에 눈 몰, 몰고 다니고 그래서 <laughs> 아주 힘듭니다.
아, 네. <laughs> 아, 그렇군요. 그렇다면 현재 날씨 여쭤보지 않아도 바람이 굉장히 많이 분다고 예상해도 괜찮을까요?
네, 어제는 비바람이 몰아쳤는데 지금 그나마 비는 그쳤습니다. 그런데 바람이 <laughs> 정면에서 강하게 불어와서 지금 거의 낚시를 못할 정도로 이렇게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.
아, 네. 어, 그렇군요. 바람도 꽤 많이 불고 심지어 비바람까지 부는 상황이었다고 하셨는데 그렇다면 이 안 좋은 상황에서 붕어 조황은 어느 정도로 확인하셨을까요?
네. 아, 뭐 한 삼십여 명이 낚시를 했는데 거의 모랑 수준이었고요.
어,
그나마 제가 그래도 월척 두 마리, 준척 두 마리에서 네 마리 잡은 게 거의 유일한 붕어일 정도로 아주 조과가 좋지를 못했습니다.
어,
그런데 여기 오호재에는 붕어도 많고요.
네.
어, 큰 씨알의 붕어도 많아서 보트 낚시도 많이 하는 곳인데 이날은 뭐 상황이 그렇다 보니까 아주 모랑 수준이었습니다.
어, 네. 아, 그렇군요. 여러모로 이제 비바람도 불고 여건이 정말 좋지 않았던 것 같은데 그래도 어신님께서는 어, 월척급 두 수, 그리고 준척급 두 수, 이렇게 총 네 수까지 확인을 하셨다고 하셨습니다.
네.
어떤 미끼를 사용하는 게 이곳 오호재에서는 좋을까요?
어, 여기도 뭐 옥수수, 지렁이, 글루텐을 다 먹는데요. 저도 지렁이하고 이제 어분 글루텐을 시작해서, 어, 하루를 지냈는데 나, 입질 들어오는 거 보면 거의 어분 글루텐에 입질이 들어오더라고요.
네. 네. 어, 어.
그래서 나중에는 뭐 어분 글루텐만 써서, 어, 저녁에 두 마리, 아침에 두 마리 요렇게, 예, 붕어 얼굴을 보게 됐습니다.
네. 어. 그렇군요. 지렁이보다는 어분 글루텐에서 입질을 보였다고 말씀을 하셨는데 이곳 오호재 같은 경우 어떤 포인트를 공략해야 좋을까요?
상류권에 이제 다리 좌우로, 어, 여기에 이제 포인트가 형성이 돼 있는데요.
네.
이쪽은 이제 떼짱수초, 두로 떼짱수초가 이제 분포되어 있어서, 어, 이쪽에서 낚시를 하게 됩니다.
오. 네. 네. 어, 그렇군요. 아무래도 이 상류권 쪽 포인트를 좀 공략을 하신다고 하셨는데 이 떼짱수초 쪽을 공략을 하실 때 이 채비는 어떻게 사용을 하시나요?
예, 떼창수초만 넘겨치거나 그럼 그 앞에 찌를 세우면요, 밑걸림은 없어요. 그래서, 어, 지렁이하고 글루텐을 이제 짝밥으로 쓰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.
음.
저는 뭐, 어, 시원한 입질을 보기 위해서 외바늘 채비를 고집하기 때문에, 어, 예, 외바늘에다가 지렁이 하나만 달든가 아니면 한쪽에 어분 글루텐만 달든가 이렇게 해서 외바늘 채비를 한 쓰게 되는데 이게 입질이 시원하고 아주 보기 좋습니다.
오. 음. 오. 네.
그래서 저는 외바늘 채비만 고집을 합니다.
어. 그렇군요. 이 짝밥 채비 두 바늘 낚시를 하시는 것도 좋지만 그래도 시원한 입질을 위해서는 외바늘 채비도 정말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곳 같은 경우 수심권 몇 미터권 정도 될까요?
예, 이 상류권 수심은 한 일 미터 오십 정도가 이제 기본이고요.
네.
근데 제가 내가 낚시했던 것이 좀 특이했는데요. 여기 이제 가물었을 때 이제 논에 물을 대기 위해서 포크레인 가지고 작업을 해놨더라고요.
음.
그래서 예, 열두 대를 편성했는데 여섯 대는 삼 미터권, 그리고 오른쪽으로 여섯 대는 일 점 오 미터권, <laughs> 이렇게 아주 특이한 지형이었습니다.
어. 네. 오.
그러니까 물 고이게 하려고 웅덩이를 파놨던 거죠.
네.
그래서 제가 앉았던 데가 우연스럽게 우연치 않게 또, 어, 그런 자리에 앉게 되었던 것입니다.
오. 아, 그렇군요. 그렇다면 시간대 같은 경우 어느 시간대를 공략하는 게 좋을까요?
예, 낮 시간에는 거의 입질이 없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초저녁에, 에, 또 한 열 시까지 요때 좀 입질이 들어왔고요.
음. 어.
그리고 저는 이제 좀 밤에는 뭐 장박을 이렇게 하다 보니까 날밤 낚시를 못 해요.
네. 네.
그래서 새벽 한 네 시쯤에 일어나게 되는데 그때 일어나서 또 두 번 입질 받아서 붕어를 잡았고 그래서 어, 날 새기 전에 새벽녘 그때하고 초저녁하고가, 예, 입질 타임인 것 같아요.
어. 네. 음. 어. 음, 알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질문 드릴게요. 앞으로 당분간의 조황은 또 어떻게 예상하시는지, 또 새해 붕어 낚시의 계획은 또 무엇인지 궁금합니다.
근데 해마다 제가 전라도권 한 세 번 그렇게 왔다 가면 겨울이 나더라고요. 근데 중부지방의 얼음 낚시가 지금 안 되고 있잖아요. 날씨가 이상해서.
네.
그래서 또 요번에 이제 해가 해를 걸러, 걸러서 어 이제 철수를 했다가 이제 또 한 일월 중순쯤 돼서 <laughs> 다시 내려와야 될 것 같은데요. 어, 이 해남권도 예년 같지가 않아요.
어.
지금 조황이 아주 안 좋습니다.
음.
수로권도 그렇고 저수지도 그렇고. 사실은 여기 이제 오호제 들어가기 전에 조그만 소루지에 들어갔었는데 거기서는 마리수는 많이 나왔는데 큰 붕어가 안 나오더라고요.
네.
그런 식으로 어, 저수지가 전체 그렇고 수로도 그렇고 조황이 좋지 못한데 이제 좀 있으면 아마 산란을 할 것 같아요.
아. 네.
벌써 배가 빵빵하고 그런 거 보니까 아, 조만간 산란이 시작이 될 것 같고요.
네.
그러면은 조과도 좋아지지 않을까 또 조심스럽게 생각을 해봅니다.
네, 알겠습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. 앞으로도 좋은 소식 부탁드릴게요. 고맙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수고하십시오.